안녕하세요. 권미경 부동산입니다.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어제 1월 6일에 발표된 2025년 마지막 달인 12월 달에 워싱턴주 부동산 마켓 지표들을 가지고 나누면서 2026년 워싱턴주 부동산 마켓을 조심스럽게 함께 예측해보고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active listing, 팔려고 나와 있는 물건의 숫자는 12월 말 기준 11,718건이 있었고요. 이 숫자는 2024년 대비 23.8%가 증가한 숫자이면서 전월 대비 11월 대비해서는 24.7%가 감소한 숫자였습니다. 12월은 전통적으로 holiday season이기 때문에 매물이 줄어들긴 했지만 전년 대비해서는 물건은 늘어났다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새로이 12월 한 달 동안만 나온 물건들은 총 3,202건으로서 작년에 비한다면 1.1%가 증가했고요. 11월 달보다는 31.5%가 감소했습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크리스마스도 있고 연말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집을 내놓지 않았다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물건들이 오퍼를 받아서 pending된 숫자는 4,239건으로 전년 대비 1.7%가 감소했고 11월에 대비해서는 무려 24.3%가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closed sale, 이미 10월 또는 11월 달에 오퍼를 받아서 12월 달에 closing한 숫자는 총 5,010건으로 전년 대비 4.1%가 증가했고 전월 대비 2.9%가 증가한 숫자입니다. 이렇게 비수기이긴 했지만 그 close한 숫자는 늘어났다. 여전히 연말이지만 시장 활동은 유지가 되었다라고 저희가 분석해 볼 수 있고요. 흔히 저희가 항상 균형 잡힌 그 부동산 마켓에서는 inventory가 4 to 6 month, 4개월 내지 6개월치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이게 지속적으로 숫자가 올라와 왔고 그래서 12월 달에는 약 2.34개월치가 있었다라고 집계가 되었습니다. 재고가 가장 낮은 카운티는 스노호미시 카운티로 1.61개월치가 있었고 키셉이 1.68개월이었고 킹 카운티는 그 뒤를 이어서 2개월치가 있었다라고 집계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그 가격을 이제 이렇게 숫자 팔려고 또는 pending sold된 숫자 number of transaction을 얘기도 하지만은 전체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내려갔다 올라갔다라고 할 때 참고로 사용하는 median price는 12월 달 중간 중위 가격이 61만 2,250불로 작년 2024년 대비해서는 1.8%가 하락함을 보여주었고요. 11월 달 대비해서도 2.8%가 내려갔음을 보여줬습니다. 1.8% 저희가 많은 그 하락을 했다라고 대부분의 분들이 생각을 했지만 1.8%는 그렇게 3% 미만이기 때문에 아주 걱정할 만큼의 하락세는 아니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예, 분석을 해 봅니다. 그리고 주요 그 카운티들은 여전히 가격을 하락했지만 중위 가격은 상위 가격을 유지했습니다. 어, 최고가를 그 중위 가격을 보여준 카운티는 샌주안 카운티로 90만 불이었고요. 그 뒤를 이어서 킹 카운티가 80만 8,500, 3위가 스노호미시 카운티로 73만 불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여러 지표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전반적으로 요약을 한다면 전년 대비 매물은 증가했지만 계절적 요인으로 어, 11월 또는 작년 대비 감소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계약은 소폭 감소했지만 마감 거래는 close sale은 증가했다. 그래서 이러한 지표들을 가지고 2026년을 아직 1월 달이고 뭐 전문가들도 조심스럽게 전망은 하지만 누누이 작년 한 해도 여러 가지 지표들을 말씀 나눴지만 어, 이자가 6%대로 안정세를 취하고 지금 살펴본 것처럼 그 물건의 숫자가 늘어나면서 바이어들도 움직이고 균형 잡힌 마켓으로 가고 있다. 아직 4개월 내지 6개월치까지는 물건이 안 나왔기 때문에 봄이 되면서 좀 더 팔려고 하는 분들이 물건을 내놓을 것이고 살려고 하는 분들은 음, 움직여서 그리고 뉴스를 통해서 보셨겠지만 여전히 job opportunity라든지 아니면 그 환경적인 걸로 시애틀이 인기가 많아서 외부에서 지속적으로 인구가 유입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기 있는 시로도 뽑혔고요. 그래서 2026년 워싱턴주의 부동산 마켓은 균형 잡힌 마켓으로 가면서 가격도 완만한 증가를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전망해 봅니다. 여전히 겨울 그 추운 날씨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기이기도 하고 1월 달 새해 들어서 어떤 움직임들이 있는지 2월 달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고 건강하고 희망찬 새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권미경 부동산이었습니다.
따뜻한 미소 당신의 꿈 함께 이뤄요. 미미가 함께 할게요.